게이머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이머비누입니다. 오늘은 3.23 고난 리그를 플레이하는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이번 리그 강력한 스타터 빌드들을 선별하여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특히 이번에 소개할 스타터 빌드들은 제가 최근 모두 한 번씩은 스타터로 키워본 캐릭터들이라 더 객관적인 시선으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빌드에 대한 깊은 내용까지는 소개하지 않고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어떤 파밍이 어울릴지 정도로 간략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파밍과 원하는 빌드를 잘 매치해보면서 여러분의 스타터 빌드 선택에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먼저 맵 진행 속도가 가장 빠른 빌드인 시체 폭발입니다. 이 빌드의 가장 큰 장점은 맵 레벨이 오르면 시체 체력이 높아져 딜이 오히려 더 강력해진다는 점인데요. 이 부분 덕분에 빌드업 과정이 생각보다 쉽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틀라스도 스무스하게 진행되고 tier up이 빨라 아틀라스 진행 속도만큼은 가장 빠른 빌드라고 할 수 있죠. 다만 시체 체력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고점이 명확하다는 단점이 있어 스타터로 하이엔드까지 계속해서 빌드업하는 걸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비추천입니다. 또 기본 스킬 자체가 모두 시폭으로 two button이기 때문에 이 점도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네요. 파밍은 일반적인 에센스, 탐험, 수확런을 가장 추천합니다. 특히 윤작 수확에서 말도 안 되는 효율을 발휘해요. 특화 파밍보다는 매핑이 훨씬 잘 어울려서 탐험 일지나 강탈은 비추천이지만 역병지도 정도는 효율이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은 용역 깡패로 유명한 가디언 SRS 빌드입니다. 이 빌드는 초보분에게 가장 추천하는 스타터 빌드예요. 1차 전직만 하고 나면 광휘의 수호자가 알아서 모든 몬스터를 처리해주기 때문에 초보분들 입장에선 신세계 같은 빌드입니다. 특히 엔드 빌드로 빌드업 하기에도 천장이 꽤 넓고 적당히 탱도 갖출 수 있어서 밸런스도 좋습니다. 다만 저처럼 할배 캐릭터를 싫어하거나 소환수를 즐기지 않는 분들은 재미가 좀 없을 수도 있겠네요. 솔직히 그 부분 외에는 억지로 단점을 꼽기가 어려운 빌드입니다. 파밍면에서는 역시나 근본의 애탐수, 일반 매핑으로 시작해서 빌드업하면서 가디언 런이나 성역과 같은 파밍들로 넘어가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당연히 리그 컨텐츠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아 보입니다. 다음은 라샷 데드아이입니다. 지난 영상들로 여러 번 올렸듯이 제 스타터로 강력한 후보였습니다. 지난 시즌에 비해서도 훨씬 강력해졌고 말이 필요 없는 최고의 스타터입니다. 다만 활쟁이나 밀리는 무기 제작 방법을 모르면 빌드업이 좀 어렵다는 단점은 있습니다. 또 활쟁이다 보니 손을 많이 타고 잘 죽을 수 있다는 것도 단점이겠네요. 그래도 빠른 속도와 시원한 매핑으로 DI 아마존 감성을 느끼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엔드 빌드도 회오리 사격이라는 S급 스킬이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후반 걱정도 없죠. 파밍면에서는 억지로 spec up을 해서 특화 파밍에 들어가기보다는 총주교, 포식자 매핑을 빠르게 스핀 돌면서 가디언 지도 등 잡다한 아이템을 팔아 빠르게 재화를 모으는 걸 추천합니다. 균열 군단 같이 몬스터가 많이 나오는 컨텐츠와 리그 컨텐츠를 함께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최대한 빨리 회오리 사격으로 넘어가면 거의 대부분의 파밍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성역에 특화되어 있어요. 다음은 이번 리그 제 스타터 빌드인 뼈 박살 빌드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저거넛이 고점이 높아 저거넛을 많이 추천했는데 이번 리그부터는 슬레이어 쪽이 훨씬 낫다고 생각이 듭니다.
대체컬이 삭제되면서 저거넛 고점이 많이 줄었고 슬레이어 쪽의 역중독 기제가 생각보다 많이 강력하더라고요. 어쨌든 다들 아시다시피 매핑 초반부터 후반까지 다방면으로 정말 강력한 빌드입니다. 다만 무기 제작 방법에 익숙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 간의 격차가 매우 크고 보스 컨트롤 면에서도 근접해야 한다는 게 생각보다 큰 단점으로 작용합니다. 개인적으로 오늘 소개하는 모든 빌드 중 파일럿에 따른 개인차가 가장 심한 빌드가 아닐까 싶어요. 파밍 면에서는 리그 컨텐츠와 결전, 애탐수런을 시작으로 빌드업이 충분히 되면 정복자런, 탐험 일지와 같이 여러 몬스터가 한 번에 등장하는 파밍이 잘 어울립니다. 성역과 같은 단일 몹을 대상으로 싸워야 하는 파밍은 잘 어울리지 않아요. 패스파인더 빌드는 중독을 기반으로 하면 어떤 빌드도 나쁘지 않습니다. 독지방덫, 중독 molten 등 다양한 빌드가 있었죠. 꼭 중독이 아니더라도 맹독성 비와 같이 패스파인더의 전직 노드를 극도로 활용하는 빌드들은 모두 좋다고 생각합니다. 패스파인더가 사기거든요. 어쨌든 중독 패스파인더 중 지난 리그 제가 업로드 한 독 지방덫 페파도 여전히 강력한 스타터 빌드로 보여집니다. 다만 해당 빌드는 패스파인더 특유의 방어 기제를 살리기보다는 초반 이득을 최대한 끌어내는 용도로 만든 빌드라 최종적으로 tanky한 빌드를 꿈꾸는 분들은 엔드 빌드 세팅까지 다양하게 살펴보는 걸 추천드려요. 엔드 빌드 면에서도 저처럼 딜을 끌어올려서 성역을 돌 수도 있고 tanky하게 세팅해서 보스 대리킬을 다닐 수도 있어서 천장도 다양하게 열려 있습니다. 독 지방덫 기준 최대한 빠르게 spec up을 해서 빨리 탐험일지로 들어가는 걸 추천합니다. 지난 리그 1일차 저녁에 바로 탐험일지에 들어갔다가 재화 수급량에 놀라서 바로 탐험을 자체 금지하고 다른 파밍을 한 기억이 있을 정도로 리그 초반 탐험일지에서 압도적인 재화 수급이 가능합니다. 여전히 강력한 핵블지입니다. 시원한 DPS부터 엔드 천장까지 한국인들 입맛에 딱 맞는 빌드입니다. 무엇보다 지뢰를 어디에 던져도 적에게 유도돼서 딜이 들어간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인 스킬입니다. 엔드 빌드 면에서도 커스텀이 많아 취향에 맞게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코어템이 필요하다는 점과 3보 1 지뢰와 같은 플레이 스타일이 사람에 따라 큰 단점으로 작용할 수도 있겠네요. 파밍 면에서는 딜찍누로 할 수 있는 대부분의 파밍을 가리지 않고 할 수 있습니다. 리그 초반에는 애탐수와 리그 컨텐츠와 같은 매핑으로 시작해서 숙련도에 따라 탐험 일지나 성역, 보스 대리킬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네요. 벌써 2년째 우려먹고 있는 EAB입니다. 여전히 강력하고 특히 이번 시즌 고점도 살짝 올라갔다고 보여져요. 핵블지와 마찬가지로 스타터부터 하이엔드까지 막힘없이 올라갈 수 있는 빌드입니다. 특히 최근에는 신념의 파도 엘리가 초반부 속도가 정말 빠르기 때문에 일정 수준까지 신념의 파도 점화로 키우고 타이밍 맞춰 EAB로 전환하면 리그 진행 속도가 좀 느리다는 단점까지 커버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DPS, 매핑 모든 면에서 출중하지만 토템을 놓고 토템이 불을 쏘고 그 불로 인한 점화 피해까지 3중 delay가 매우 답답할 수 있습니다. 호불호만 이겨낼 수 있다면 성능 면에서는 정말 강력한 빌드입니다.
대부분의 farming이 가능하지만 초반에는 화살이 갈리면 딜이 잘 안 들어가서 정복자런이나 가디언런에 조금 부적합합니다. 일정 수준이 될 때까지는 매핑과 단일 보스런, 탐험 일지가 적합하고 성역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다양한 스타터 build를 알아봤습니다. 오늘 소개한 build 모두 정말 강력한 build들이니 성능은 걱정하지 마시고 가장 재밌어 보이는 build로 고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비바!